나무한테 스티커 붙여줄 거야? 나무한테 뭐라고 말해주고 싶어?
스티커.
스티커? 튼튼 스티커야?
아니.
그러면?
그냥.
그냥 스티커?
스티커.
그냥 스티커 붙여줄 거야? 재하야 어서 와. 어? 그 나무도 안아줄 거야? 멋쟁이. 지우, 재하도 어서 와. 우와, 그 나무도 안아줄 거야? 멋쟁이다, 우리 지우는 정말.
우와.
우와, 우리 지우 또 멋진 거 찾아냈어?
네.
우와. 재하, 이거 봐. 형아는 멋진 걸 정말 잘 찾아내.
이게 뭐야?
이거 뭐지, 지우야? 그런데 진짜? 이거 뭐야?
에이, 콩도 아니고.
콩도 아니고 이거 뭐, 엄마 들어? 응. 콩도 아니고 이게 뭐지? 이것도 엄마 들어? 알았어.
에이, 콩도 아니고.
콩도 아니고 이게 뭐지?
이거 뭐하는?
그래, 그거 모아보자. 콩도 아니고.
헤어민.